최근 하락으로 상승세가 꺾인 비트코인, 트럼프의 미국을 암호화폐의 수도로 만들겠다던 발언은 힘을 다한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시몬입니다. 저번 주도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큰 골자만 본다면 트럼프가 취임하고 나서 많은 자금이 들어오던 AI 산업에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딥시크라고 하는 챗GPT와 유사한 모델이 출시되었고, 낮은 예산으로 만든 인공지능 모델이 기존 수조 원이 투입된 인공지능 모델과 유사한 성능이라는 기사가 나옴과 동시에 미국과 한국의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순위 1위를 기록하면서 시장에 큰 충격을 준 것인데요. 따라서 엔비디아를 포함한 기술주들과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커뮤니케이션 섹터에서도 큰 조정과 함께 비트코인 현물 ETF마저 방대한 자금 유출이 발생되어 하락한 것이었죠. 하지만 최근 있었던 미국의 금리 발표에서 시장의 예상치에 부합한 동결이 나옴과 동시에 파월 의장은 트럼프 정부에 대한 우호적인 자세를 취하면서 시장은 다시 한번 좋은 분위기를 형성하였습니다. 다만 미국이 캐나다에 25%의 관세를 부여하겠다는 소식이 들려옴에 따라 대규모 관세 전쟁 우려로 나스닥과 비트코인은 하락하였죠. 그래서 우리는 거시적으로 매크로의 영역을 꼭 짚고 넘어갈 수밖에 없고, 저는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의 심사를 거쳐 등록된 나름 전문가이기도 하니까요. 이번 영상 놓치시면 앞으로 대응하기 힘들어질 수도 있으니 자세한 내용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으로 보시면 되겠고, 나는 정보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 링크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세 가지의 주요 뉴스를 살펴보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연준의 기준금리 동결로 인하여 시장이 낙관적인 반응을 보였다는 것이고, 딥시크와 관련하여 AI 산업의 경쟁이 시작될 것이라는 시장의 전망도 있으니 기술주들이 향후 어떤 움직임을 보일 것이냐에 따라서 비트코인 현물 ETF도 많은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애리조나 상원 재무위원회에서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채택한다는 법안이 발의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이외에도 미국의 수많은 주들이 비트코인의 전략적 비축 방안을 논의하고 있는 상태이기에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긍정적인 소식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 보면 우리가 기대했던 것만큼의 트럼프 효과가 체감되지 않은 상황이죠. 개미들은 아무래도 일반 투자자이다 보니까 가격적인 부분에서의 상승이 있어야 될 텐데 그런 상황과는 반대로 연출되고 있어서 상당히 스트레스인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하나의 산업 단위에서 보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최근 2주 연속 비트코인을 매수하였고, 암호화폐 관련 상품의 유입액과 유출액을 조사하는 코인셰어즈의 리포트를 보면 트럼프의 행정명령 이후 19억 달러 정도의 유입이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고, 일본에서 제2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고 불리는 메타플래닛에서 비트코인 구매 취지로 7억 달러 이상의 회사채를 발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세계적으로 봤을 때 많은 자금들이 유입되고 있다고 볼 수 있겠고, 이번엔 애리조나와 일리노이 그리고 인디애나주에서 전략적 비축 관련 법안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애리조나와 같은 경우는 빠르면 올해 5월 정도에 법안이 나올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체코 중앙은행 총재가 파이낸셜 타임즈와의 인터뷰에서 최근 외환 보유고의 5% 정도를 비트코인으로 보유할 것을 제안하면서 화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심지어 실제로 제안이 들어가게 되었고 중앙은행에서 받아들일지 말지를 논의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게 성립이 된다고 한다면 미국의 비트코인 현물 ETF에 들어온 자금의 20% 정도 되는 수준인데요. 트럼프 일가에서도 암호화폐에 대한 직접적인 투자를 하겠다고 얘기한 상황이라서 트럼프 미디어의 자회사로 트루스파이를 만들어서 투자하겠다라고 발표하였고, 비트와이즈가 신청했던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합성 ETF도 승인을 받았고, 관세 압박으로 인하여 하락했던 비트코인도 제자리를 찾아왔듯이 이러한 소식들이 있었지만 가격적으로 잘 반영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크게 체감되는 부분은 아니지만 시장 자체에서는 기관들의 자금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슬슬 몇몇 기관들이 알트코인 현물 ETF를 신청하는 빈도를 높이고 있죠. 이렇게 꾸준한 시도가 있다는 건 긍정적이지만 유동성 또한 분산되면서 큰 효과를 못 얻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상황입니다. 매크로 경제가 익숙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면 crypto 시장은 자금이 활발하게 들어오고 있다 인데요. 경제가 활발히 돌아가려면 대통령이 정책을 펼칠 때 은행이든 연준이든 뒤에서 받쳐주면서 돈도 풀어줘야 되는데 쉽지가 않은 상황이죠. 미국은 기준금리를 연준이 독립적으로 수행을 하니 대통령이 결정할 수 없게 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이유로 트럼프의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좀 있었지만 최근에 있었던 기준금리를 발표하는 FOMC에서 이러한 우려들이 약간이나마 해소되었습니다. FOMC의 내용도 살펴보면 기준금리는 시장의 예상치인 동결이 나왔으니 딱히 이렇다 할 반응은 보이지 않았는데요. 시장의 관심사는 트럼프와 기싸움 아닌 기싸움을 벌이던 파월 의장이 어떤 반응을 보이냐였습니다. 그 이유는 지난달 23일에 있었던 다보스 포럼에서 파월 의장과 만나서 금리는 내가 더 잘 안다고 금리 인하를 강력하게 요구하겠다는 발언을 하였기 때문인데요. 이전에 업로드해드린 영상에서도 다뤘듯이 중앙은행의 독립성을 침해하기 때문에 당연히 경제학자들은 노발대발하였죠. 그래서 FOMC에서는 대통령이 연준의 위원들에게 금리에 관련해서 요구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며 굉장히 단호하게 대처를 하면서도 연준의 통화정책에 대해서는 현재 금리가 충분히 제약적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필요한 상황인데 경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현재가 적절한 시기는 아니고 앞으로의 데이터를 위주로 결정하겠다는 매번 하던 똑같은 소리만 늘어놓았습니다. 금리 인하에 대한 여지를 남겼기 때문에 FOMC가 끝나자마자 비트코인의 가격은 다시금 10만 6천 달러를 넘어선 것이었죠. 그래서 늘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매크로를 아주 중요하게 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제 알트코인 쪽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이더리움이 하도 안 올라가서 그런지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에 대한 비난 강도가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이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냐는 조롱도 받았듯이 연도별로 가격마저 똑같았을 정도라 이더리움을 매수한 투자자들의 심리가 말이 아니었습니다. 각종 커뮤니티에서도 안 좋은 얘기들이 자주 올라왔고 최근 하락에서 거의 반토막 나는 상황까지 벌어졌죠. 결국 이더리움은 조금 더 급이 높은 프로토콜을 만들고 어떻게 하면 탈중앙화에 더 가까워지느냐, 레이어 2 섹터를 어떻게 하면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지가 관건으로 보입니다. 자, 그래서 본질적으로 우리가 단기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코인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에 여러분이 물린 종목을 써주시면 제가 비공개 영상을 볼 수 있는 링크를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번호 달라는 거 아니고요. 댓글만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